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가 합방하게 된 계기를 이제 얘기 드리면은, 제가 이제 C4가 어떻게 했을 때 치킨을 먹고 못 먹는지가 궁금해서 이제 클랜분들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다가 임해짱님이랑도 이제 대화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임해짱님이 나중에 테스트 자신이 도와주겠다, 같이 하자라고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이 C4 테스트를 한 다음에 사녹에서 직겜하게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C4를 던졌을 때 던진 사람이 치킨 먹는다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 경험상으로는 제가 C4를 붙이고 갔는데도 1대1에서 제가 치킨을 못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가 안 되긴 하는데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떤 결과가 되는지 오늘 테스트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테스트할 거는 풀피 상태에서 C4가 적에게 더 가까웠을 때, 그리고 저에게 더 가까웠을 때 이제 시전자가 이제 치킨을 먹느냐, 다른 누군가가 치킨을 먹느냐, 그거를 먼저 테스트 해볼 거고요. 일단 첫 번째는 C4가 이제 시전자가 아니라 적에게 가까웠을 때 누가 치킨 먹느냐, 요 느낌을 한번 터뜨려 볼게요.
<laughs> 순간 너무 몰입해가지고 터질 때 깜짝 놀랐어.
어? 이매짱님이 치킨 드셨나요?
뭐야? 제가 왜 1등이죠?
제가 2등이거든요.
어?
이제 이매짱님이 놀라는 게 저희가 조금 궁금한 게 있었고 이미 좀 정보를 확보한 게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풀피 상태에서는 C4 던진 사람이 무조건 치킨이다, 이거를 저희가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지금 제가 2등이 떴거든요. C4를 제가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거리라고 하면은 방금 이매짱님이 더 C4의 거리에 가까웠잖아요. 제가 더 멀었고.
음,
그럼 제가 치킨이어야 되죠. 우주멍청이님 말에 따르면. 그쵸?
맞아.
던진 것도 저고, 그리고 거리상으로도 C4는 이매짱님에게 더 가까운 거리에서 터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치킨은 이매짱님이 드셨다.
근데 방금 진짜 좀 의문인데? 왜 그랬지? 제가 저번에 가까웠는데 제 뭐지? C4 터트린 사람이 가까웠는데 내가 조금 더 멀었는데 제가 2등을 했거든요. 그 사람이 1등을 하고.
그 사람이 C4를 던졌나요?
그, 네, 그 사람이 C4를 던졌어요. 근데 가까웠어, 그 사람이 더. 피에 조금 차이가 있긴 했었는데 오늘 그 의문점이 좀 풀리겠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아래에 떨궈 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번에도 제가 2등이거든요.
<laughs> 약간 소름 돋는데?
어떤 분이 건물이라는 변수는 없으려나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평지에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평지에서 한번 해볼까요?
와, 그럼 건물이라는 변수도 나중에는 <laughs> 들어가게 되나? 좀 복잡해지는데 그러면 더?
자리에 따라서는 아닐 거예요. 내가 왼쪽이니까 그건 아닐 것 같아.
설마 동쪽이냐 남쪽이냐 <laughs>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예, 동쪽이냐 남쪽이냐 그렇게 하면 진짜 초심층 연구를 가야 돼서.
<laughs>
우리 미니맵 보고 C4 던져야 돼, 그러면.
샌드박스 모드 아니에요? 커스매치로 들어왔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면 돼.
일단 어떤 분이 개발자의 시선으로 보면은 유저들한테 데미지는 똑같이 주는데 서버랑 유저의 데미지 주는 통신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복잡스러워요. 저 KT인데 500메가.
저도 KT긴 한데 저는 1기가인데. 아, 인터넷이 빠르다, 통신이 빠르다, 먼저 죽는다?
오늘 주제 뭔가 흥미로워요.
<laughs> 인터넷이 빠르면 빨리 죽는다고요?
<laughs>
아니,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이게 맞나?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니면 남쪽 동쪽이.
<laughs> 아, 그건 일단 남쪽 동쪽 바꿔서도 해볼까요? 일단 제가 던질 거니까 이번에 일단 제가 북쪽에 서 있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것도 해봐야겠네.
아, 풍수지리는 진짜 아닌데. <laughs> 장난을 해보는 말이고. 일단은 이매짱님 쪽에 던질 거예요. 이게 진짜 인터넷 속도가 빨라서라고? 확실히 이매짱님 쪽에 가깝죠? 제가 더 멀죠? 그리고 저도 충분히 죽을 만한 거리고요. 이번엔 제가 치킨인데요? 건물설? <laughs> 일단 인터넷설 빼고.
헐! 근데 이거 인터넷에서 빠져도 되겠다.
잠만.
그쪽은 빠지고.
제가 북쪽이라서?
<laughs>
어? 왜 이번에는 이매짱님이 치킨 먹어요?
뭐야?
아까는 저는 제가 아무리 던져도 치킨 못 먹던데?
이거 자리 한 번만 바꿔서 다시 해봐요. 제가 거기 안테나 옆에 가 있어 볼게.
아니 이거 제가 했던 거는 뒤쪽에 안테나가 있어서 변수가 있을 수 있다고요?
뭐?
주변 구조물까지. <laughs> 제가 이쪽에서 던졌을 때는 제가 2등 했으니까 제가 이쪽에서 던졌을 때 1등 하면은 안테나설이 또 되는 거야?
왜? <laughs>
어이가 없는데?
내가 던지는 것도 해봐야 되고 메리엄님이 던졌는데 내가 안테나 근처에 있는 것도 해봐야 되거든?
아까 한 이쯤에 던졌었고.
오케이. 이거 안테나설부터 그러면은.
안테나설이라고? 안테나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안테나설은?
<laughs>
이거 제가 치킨인 것 같은데? 풍수지리설?
풍수지리설?
북쪽설? 제가 아까 도로에서도 북쪽에서 던지긴 했는데.
그러네?
<laughs> 잠만요. 에이 설마.
풍수지리가 조금 맞나? 이 미니맵 보고 던져야 되나 봐, 우리.
<laughs> 에이 설마요. 여러분들 이거 뭐 같아? 저는 아까 이렇게 했을 때 2등이었는데 이번엔 또 1등이야. 아, 기준 잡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러면. 랜덤, 안테나, 풍수지리? 이러면 도로 쪽에서 반대로 해볼까요? 말도 안 되지만 남북설로 한번 가볼까요? 도로에서?
건물 다시 올라가가지고 제가 던지는 거 한번 해봐요. 방금 위치에서.
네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메리엄님한테 더 가까워야 돼, 맞죠?
여기에서 이매짱님 2등 해야 돼요. 아까 저희가 처음 했던 게 처음 시도가 이거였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2등 했어요. 제가 저 위치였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내가 2등.
남북설?
근데 나 사실 지금 결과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방금 던졌으니까
일단은 지금까지 북쪽에서 던진 사람이 다 치킨 먹었어요. 도로에서도 북쪽에서 던진 사람이 치킨 먹었고 건물 위에서도 북쪽에서 던진 사람이 치킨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도로에서는 남쪽에서 던진 적은 없거든요.
일단 그 남북설에 종지부 찍어야겠다. 그 바닥을 가서.
도로 남쪽에서 이맥장님이 한번 두 번씩 던져보실래요?
메리엄님이 던졌었죠?
네, 제가 던져서 북쪽에서 던져서 치킨 먹었습니다.
맞아, 맞아.
아니면은 제가 먼저 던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건물?
남쪽에서. 왜냐면 제가 북쪽에서 던졌을 땐 치킨이었는데 제가 남쪽에서 던졌을 때 치킨이 아니면은 진짜 어이없지만 풍수지리 북쪽을 등지고 던져야지 치킨을 먹는다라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얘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맞아. 그러면은 풍수지리설이 딱 끝나는 거지. 어.
건물 위라서 이상했던 게 아니라, 근데 이러면은 동쪽이냐 남쪽이냐도 나중에 따져봐야 되나? 아, 나중에 방향도 한번 봐야 되나 진짜. 어? 저 2등 했어요.
아, 나 1등 했어. 아.
<laughs>
아, 나 1등 했다고. 이거 왜 그러냐고. 이거, 어?
아, 이게 진짜 북쪽에서 던지면 치킨이고 남쪽에서 던지면은 안 되는 거라고? 아니 이게 무슨 이런 이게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어, 내가 이겼어. 근데, 아니, 맵을 바꿔서 해볼까?
에란겔 한번 가볼까요? 에란겔도 북쪽 남쪽이면은 영향 확실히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연막을 까고 내가 무조건 북쪽으로 가야 돼.
<laughs>
<laughs> 저 자식이 남쪽으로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근데 걔가 발이 없어야 되는 거지.
아, 진짜 북쪽설 남쪽설 제발 아니길 바란다.
오자. 그러니까 점점 우리의 실험이 풍수지리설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
일단은
풍수지리설을 등지고 찍으려면.
남쪽이 해야 돼요. 오히려 북쪽보다는 남쪽 사람이 1등을 먹으면은 여기는 또 다르다. 맵마다 다를 수 있다. 약간 이걸로 가버리게 되거든요. 오, 2등이야. 잠만, 빠르게 나가. 잠만요.
왜 이래?
일단 남쪽 2등 했습니다.
아, 북쪽 1등 했어요. 아.
제가 일단 북쪽 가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laughs> 제일 지금 말도 안 되지만 현실에 가까워진 이론은 거리랑 상관없이 시전자랑 상관없이 북쪽에 있는 사람이 1등을 하고 있다. 이게 팩트예요.
어, 지금 그 결과, 맞아. 그게 팩트야.
남쪽에서 던지든 북쪽에서 던지든 거리가 가깝든 멀든 시전자든 아니든 북쪽에 있는 사람이 치킨 먹고 있어요.
아, 왜 그러냐고.
일단은 제가 아까 남쪽에서 던지고 2등 했는데 이번에는 북쪽에서 던지고 제가 치킨 먹어야 돼요.
맞아.
이거는 제가 치킨 먹죠. 왜냐면 제가 북쪽에서 <laughs> 던졌기 때문에.
<laughs>
아, 이거를 북쪽에서 던진데 제 코앞에 던져볼게요. 아니 이게 이래도 되나?
무조건 북쪽에서 던져야 돼. 뭘 하든지.
아, 북쪽에서 던진 게 아니라 C4 터질 때 북쪽에 있어야 돼요. 그게 맞지?
아, 맞아. 북쪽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연막나라 펼쳐놓고 북쪽으로 가야 돼.
제 이론상으로는
북쪽에 있기 때문에.
북쪽에 계신 메리메리,
아, 그러니까 나 지금 그 생각했는데.
아, 이건 제가 치킨이에요. 다리 꼬고 있어도 돼. 봤지 여러분들?
아니, 이게.
북쪽설. <laughs> 북쪽설이 돼버렸어. 어떡해.
아,
아, 이거를 노리고 게임에서 플레이할 수가 있나?
피가 까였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마지막 원일 때 C4를 두고 내가 북쪽으로 뛰어. 근데 그 북쪽이 예를 들면 아웃서클이야. 원을 막고 있어. 근데 C4가 터져. 근데도 북쪽이 이긴다면 피 까인 거랑 상관없이 북쪽 사람이 정말 다 이기는 거라면 우리는 던져놓고 북쪽으로 뛰어가면 돼.
이거 한번 그것만 해보죠.
어, 한 번만 더 해볼까?
동서, 동쪽에 가까이, 서쪽에 가까이.
<laughs> 동서를 왜 하냐고.
이제 여기에서 제가 동쪽이고, 그래서 동서 테스트가 있습니다.
내가 서쪽이지.
일단은 동쪽 패배. 여기서 이제 반대로 이제 또 C4를 임해짱님으로 던졌을 때 그때도 서쪽이 이기면은 북서랑 북서가 싸워야 돼요. 북서가. 그리고 이번에는 서쪽한테 가까이. 제 예상대로 여기서도 서쪽이 이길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는 이제 동쪽이 이기면 동서는 관련이 없다로 되는 건가? 서쪽이 이기죠.
내가 이겼어.
여러분들 북 아니면 서입니다.
그러니까 북서로 가면은 무조건 백전백승이네. 그러면.
북서로 가도 되네. 서에서 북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 C4 터트릴 때.
누가 C4 터뜨리고 북쪽 서쪽 보면서 맵이나 보면서 왔다 갔다 하냐고. 그거 누구냐고.
아, 근데 결론이 지금 그렇게 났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테스트, 참가자 2명 구합니다. 동서남북 터트릴 거예요. 아, 이게 말이 <laughs> 이거 다른 스트리머분들한테 얘기해도 진짜 다 웃어넘길 것 같은데 안 믿고.
제대로 테스트 안 한 거 아니냐 그럴걸? 말이 되냐 할걸? 이거 억울하니까 영상 만들어야 돼. 근데 우리가 말하는 게 다 무슨 소설이고 바보같이 연구한 줄 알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북서가 누가 이기냐 <laughs> 이게 지금 좀 궁금하잖아요.
그것도 좀 궁금하다.
북서 누가 이길 것이냐. 수류탄 던지면 대충 원형 뜰 테니까 그거 기준으로 대충 요거 기준으로 제가 남쪽에 서 있어 보겠습니다.
좀 북쪽에서 온 메리메리니까 좀 북쪽에 있을게요.
곰돌이씨 여기 동쪽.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에요, 여기.
한 요 정도면 거의 비슷하죠? 솔직히. 그리고 아까부터 거리는 거의 영향이 없어가지고 저는 거리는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C4 테스트할 때 이거 던졌을 때 이제 이분들 중앙 사이 딱 하고 이분들이 남쪽으로 안 나눠지게, 그리고 딱 일자로 서 있어 주면은 여기서 터졌을 때 웬만하면은 임해짱님 아니면은 왼쪽에 있는 분이 이길 거라 생각하거든요.
응, 딱 좋아.
저가 4등일지 3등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4등, 오른쪽에 있던 분 3등, 북쪽이 세다 여러분들. 북쪽이 1등이다 여러분들.
야, 이거 무조건 북쪽이네.
북쪽 서쪽 2등이요.
서쪽은 몇 등 했어?
<laughs> 북서 동남이요. <laughs> 그러니까 웬만하면 북서를 노려야 돼요 자리는. 그리고 제일 좋은 자리는 북이다.
는 거네.
임해짱님 이거 이견만 딱 한 번.
뭐 어떤가요?
이제 북쪽 사람이 피가 까였는데도 치킨을 먹느냐.
<clears throat>
C4를 들고 제가 주먹을 한 대 때리겠습니다.
네.
피 몇 까였어요?
지금 한 68 정도 되겠는데요?
68 정도 남은 것 같다. 오히려 북쪽에 계셔야 되는구나.
30 정도, 30 정도 까진 상태, 지금.
제가 이동할게요. 30 정도 까진 상태? 이게 거리랑 상관없으니까 그냥 대충 던질게요 이거는.
네.
아, 피가 까였으면 거리가 연관이 있으려나? 일단 제 쪽한테 가까이 던져볼게요 그러면. 근데 여기서도 임해짱님이 1등 하면은 딱 결론 내기 쉬운데 또.
제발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의 우리 운으로 봐서는 그렇게 결론 안 나, 이거.
임회장님 1등인데요?
내가 1등이야?
네.
그냥
북쪽이면 1등인데?
그러면 50%까지 까보자, 피를.
한 번만 더 딱 50 이하로 까고 임회장님 가까이 던질게요.
어어.
그런데도 치킨 먹으면은 뭐 무조건 북쪽이지. 뭐 반박 불가하잖아요. 한 대씩 때릴게요.
20 달았어. 30. 한 40? 딱 50. 이제 한 45? <laughs> 아니, 35?
빨간색 피까지 까보죠.
좋아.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25 정도 되겠다. 20? 20, 30?
여기서 완전 가까이 붙이고 여기서도 치킨 먹으면 북쪽 개사기 방장맵.
약간 기분 나쁘긴 한데.
과연 결과는? 오?
와. 내가 또 1등 한 거지?
네. 와, 이래도 1등이야?
그냥 북쪽 사기야.
와, 북쪽 개사기 빌드. <laughs>
아니, 피가 까여도 별로 소용이 없네.
무조건 북쪽이 맞다. 아, 여기서 제가 설명만 해주고 가볼게요, 시청자분들한테.
음. 설명해주고 계실래요? 저 물 좀 떠올게요.
네네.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지금 저희가 C4 테스트를 해봤는데 C4 테스트 결과를 말하면은 1대1 상황일 때 C4 위치보다 북쪽에 있어야지 1등을 해요.
네.
그러니까 시전자, C4를 던지는 시전자랑 관련이 없고 C4 거리도 관련이 없어요. C4 북쪽에 있는 사람이 무조건 치킨이에요. 그리고 피가 없는 상황에서도 C4 북쪽에 있는 사람이 C4가 더 가까워도 치킨을 먹어요. 여러분들이 <laughs> 이제 건물 안에 있어요. C4가 터져. 북쪽에 있을 수도 있고 서쪽에 있을 수도 있고 남쪽에 있을 수도 있고 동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걸 선택할 수 있다면은 아까 제가 동서남북도 다 해봤는데 북, 서, 동, 남 순으로 이제 북쪽이 1등을 했거든요. 서쪽이 2등, 동쪽이 3등, 남쪽이 4등. 그래서 그럴 때 최대한 북쪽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치킨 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 <laughs>